어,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자리가? 아, 잡았다. 일로와. 일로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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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 아, 아. 들어가. 일로 오셈. 야! 갑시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스카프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정글이 뭐 더블피 글레이브고, 이 조합 같은 경우는 옛날에 많이 나왔던 조합이죠. 어, 휴리 피코, 아, 음, 아하, 근데 캐스트럴, 하, 지금 초반에 너무 고통받겠다. 이거는 글브가, 글브랑 캐서린이 활약을 잘해줘야 돼요. 어, 캐스트럴이 poking하러 올 때 그때 이제 팍 해가지고 하는 거지. 음, 윤파는 권총 말고 조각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시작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카정 들어올 것 같은데. 카정 들어올 것 같은 기분이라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있, 있나 여기? 없네. 카정 들어오겠다 이거. 들어오면 바로 달릴게요. 먹지 그냥. 음, 그냥 먹지. 아! 망했다. 아, 정글 안 쫓고 먹지 왜 안 먹었냐? 아, 이러면 개망했는데? 아, 이러면 개망했어. 정글 안쪽 먹고 바깥쪽만 뺏기면 되는데. 아, 참. 어떻게 되냐? 아, 복스 힐 못 먹었어, 복스가. 아, 보, 봐봐, 벌써 이 레벨이잖아. 아, 스타트가 안 좋다. 뭐야, 글브 씨에스는 열 개야, 근데? 와우. 아, 근데 권총을 그냥 갈걸. 왜 안 갔지? 파밍이 너무 힘든데? 아, 왔다. 아, 고통의 시작.
아! 아, 평타도 씹히고. 어? 나이스. 그래, 이거지, 글브. 오케이. 글브가 침착, 어, 침착하게 잘 배달했다. 아, 너무 느려? 아, 이거 집 갔다 와야 되는데? 음. 나이스! 오. 글레이브 나이스 샷. 아, 죽었네, 근데? 지금 캐스트로 상대로 초반에 고통을 좀 덜 받으면은 이득이긴 하죠. 이거 선 이 부 가자. 선 이 부. 그 지금 씨에스 차이가 지금 많이 없어요. 저 복수식고. 냅둬. 이놈 뭐. 근데 글보는 원래 위험 대상이라 죽을 수도 있지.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막, 어? 깎아내려. 너보다 높은데. 일단은. 오, 먹었네. 나이스. 일단은 근데 정말 숨통은 트이네요. 나이스. 냠냠. 아이고, 죽어버렸네. 음. 불타올라라. 미야. 제발! 오케이. 어? 방금, 방금 관통했는데요? 엥? 뭐, 뭐지? 방금 관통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캐스트를 무섭다, 갑자기.
아! 무빙. 아씨. 개싫어, 진짜. 아, 나 이거 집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집이란다. 상점 갔다 와야 되는데. 맞다. 빨리 이거 밀고 갔다 오자. 척? 와, 저걸 못 잡았네. 까비, 까비요. 일단은, 와, 돈 봐. 돈이 뭐 이렇게 많냐? 음, 이 정도면 되겠지? 뭐야? 근데 뭔가 안 맞을 거는 다 맞네? 뭔가 안 맞을 건 다 맞는데? 근데 또, 맞을 거는 또 안 맞는데? 어, 살짝 이상하다. 지금 씨에스 두 개 차이. 이거 한번 피 빼자. 안 된다, 안 된다. 아, 데미지. 와! 공 날라온다. 아니네. 아우, 진짜 데미지 봐. 아휴, 눈물이 나네. 아! <laughs> 진짜. 캐스트를 개, 개 싫어. 아, 저도 저, 저, 뭐야. 탄성공이야? 아닌데? 아, 비탄도 세지? 맞다. 아, 개놈의 자식. 아, 눈물이 난다, 진짜. 와, 이거 일 차 지켜야 되는데. 아, 이거 씨에스도 이십, 몇 개 차이 나고. 오, 방금 데미지 좋았다.
거의 끝났습니다.
아, 이거 일 차 지켜야 되는데. 아, 씨, 일 차 너무 빨리 깠어. 야야야야야. 아, 제발. 아, 제발. 아, 타고 나가겠다, 이거. 아, 큰일 났네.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라. 엥? 어우씨.
적을 제압했습니다.
저기 조심. 아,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쟤 때문에. 하... <laughs> 아, 게스트를 너무 싫어.
아, 이거 템을 좀 뽑아야지 뭐 딜을 넣던가 말던가 할 텐데. 아, 옛날에는 캐스트로 그런 일도 없었는데 진짜 그때가 정말 좋았는데 지금은 뭐 난리도 아니야. 아, 짜증나. 프리징 해야지. 둔둔둔둔둔두두두두둔. 둔둔. 옛날에는 진짜 캐스트로 그, 저딴 거 없, 없었던 일들, 없었던 시절에는 진짜 저는 좋았는데. 프리징을 합시다. 프리징을 합시다. 뚜루두루둔 뚜루두루둔. 얘네 어디 갔냐? 저기 있네. 이제 슬슬 없애볼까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죽어주셔야겠습니다. 설마 여기 있다던가?
대량의 골드를
오메. 야, 저걸 막네. 응, 들어가고.
적을 제압했습니다.
응, 늘어져라, 호잇. 야. 응, 들어가. 더블 킬.
적을 제압했습니다.
여기 있다. 이 자식. 어어, 엥? 난 타워 밀었죠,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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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았고요. 아! 아, 저걸 못 잡네. 너무 아깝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일단 근데 개이득이에요. 복스가 손해를 엄청 봤어. 어, 복스가 손해를 지금 개 많이 봤어요. 복스가 씨에스, 씨에스대로 손해보고 난리도 아니네. 추룩? 추룩? 아프지. 뭐야, 방금도 미니언, 아니, 분명 맞았는데? 계속 통과하냐? 짜증나 버리네. 아프지? 아프지? 저 아마 반 나갔을걸, 거의? 어, 좀 맞고. 이제 우리가 압박할 시간이야.
아, 저거 안 맞네. 오휴. 아, 복스가 참. 야, 뭐야. 나이스! 응, 들어가.
당신이 당신을 제압했습니다.
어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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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달린다. 나 쪽으로, 내 쪽으로 달린다. 아. 음, 일로와.
당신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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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잉. 타워 밀자. 아이씨, 더럽구만. 우와. 아, 나 저거 너무 무서워. 항상. 근데 지금 이거, 그래, 그래서 지금 복스를 카운터 치려면은 레인은 십 킬로 해야 된다니까.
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퍼 걸리면은 나갔다 오세요. 어우, 근데 그리고 상대가 지금 상대 레이너가 참고로 골드입니다. 십 티어 골드고. 예, 효율이랑, 효율이도 지금 십 티어 실버일 거예요.
금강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음, 지뢰가 없다, 근데. 그래도 어쩌다 보니 막 맞아가지고 게이득 많이 봤네. 뚠 뚜르른 뚜르른 뚠 뚠. 나이스 리시 감사. 야, 나랑 통했어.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나랑 통했어. 이분 나랑 통하셨어. 뚠 뚜루룬 뚜루루루. 애매야.
적군이 죽었습니다.
어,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자리가? 아, 잡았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일로와. 일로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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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 아, 아. 응, 들어가.
당신은 제압했습니다.
일로 오셈. 야!
제압했습니다.
지려보렸다잉. 에잉. 이건 지려보리고, 어, 좋았다.
이게 다다 타카죠. 아, 다다 타카? 어, 이게, 이게 다다 스카프죠. 괜히 다카프 다카프 거리는 게 아니야. 어. 야, 맞았어. 보세요, 여러분들. 거의 맵핵급 맵, 에잉? 거의 지리지 않았습니까? 어, 보이지 않았는데 이런 게 바로 센스. 음, 지렸죠? 어. 그래, 지금 그 복스를 카운터 치려면은 씨피를 해야 된다니까, 레인을. 음, 우리 이거 먹는다. 음, 맛있게 먹을게. 음, 내꺼.
크라켄을 처치합니다.
뚠뚜루두. 거의 뭐 그냥 유도탄이죠. 예, 유도 미사일이죠, 유도 미사일. 저는, 어, 그게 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스카프학을 공부를 하시면은 이런데 조심해야 돼, 이런데. 어, 스카, 스카프학을 공부를 하시면은 다 맞출 수 있어요, 님들도. 다만 이제 그래, 이런 캐스트로를 조심해야 돼. 와, 막 데미지 보소. 빠잉!
당신이 당신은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빠잉! 허허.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게임 끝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지려버렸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부셔라!
당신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아까워라. 아, 너무 아깝다. 야, 와, 근데 이거 거대 괴수 갑주가 은근히 그거네? 어, 은근히 꿀인데? 다다님 겸손해져야죠. 뭔 겸손이니까, 어, 뭐, 이 정, 이, 이럴 때는 또 해도 됩니다. 하... 브이아이피엘에서 본 그 형 맞나? 맞는데, 왜요? 브이아이피엘은 근데 너무 오래됐다. 음. 둔 뚜루둔 뚜루두루뚜.
근데 쟤는 진짜 어떻게 골드 같지? 너무 센스가 없는데. 쟤 진짜 근데 어떻게 골드 같냐? 아, 휴일이는 잘해, 근데. 어, 휴일이는 캐스나 뭐 다른 거 잘해요. 그래도 은근히. 근데 복수는 모르겠어. 아, 야, 야, 칼퇴근이요. 퇴근이요. 컹스. 퇴근. 아씨, 퇴근. 삼 shard요? 삼 신화인데? 삼 신화 일 shard죠. 네, 참고로 여기는 그럼 지금 구간은 십 티어 거의 실버네요. 어, 평균은 십 티어 실버네요, 구간이. 아, 퇴근이요. 퇴근합니다. 아씨, 너무하네, <laughs> 진짜. 어? 아씨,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해, 너무해. 응, 들어가. 응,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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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오너라! 업고 놀자! 빠생! 크, 이거지. 여러분들, 괜히, 아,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니까요. 따라다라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지려버렸죠? 예. 괜히 제가 노방템 빌드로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까? 아하! 야, 뭐 별거 없지. 에, 뭐 별거 없... 제가 스카프 잡으면 별거 없죠. 음. 네, 이번 판, 네, 삼, 삼신화 일 shard 스카프로 상대 십 티어 골드 실버 두 명을 잡았네요. 네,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